맞아 맞아. 이쥬님 살짝 라라핑 닮았다고. 라라핑은 검색을 해봐야겠는데? 라라핑 귀엽게 생겼는데요? 오, 맘에 들어. 티니핑 맞추기. 한번 간단하게만 해볼까요? 근데 약간 그렇더라고. 그냥 도너핑 이런 거지 않아요? 에? 아, 또너핑. 아, 오케이 오케이. 딱 보이는 건데 살짝 한 단계 눈을 낮춰서 마치 초딩 애들이 맞힐 법한. 아, 푸딩핑도 약간 푸딩핑 이런 거겠다. 푸딩핑! 헉, 완전 푸딩핑 아니야? 와, 미쳤다. 도너핑이 또너핑이었으니까 푸딩핑은 약간 푸딩핑. 어때요? 완전 완전 이런 느낌이지. 푸딩핑 가겠습니다. 아까는 또너핑이었잖아. 아까는 도너핑이 또너핑이었잖아. 그래서 푸딩핑, 푸딩핑이라 했는데 이거 맞아? 어? 얘네 쌍둥이인데? 쌍둥이 자리핑 이런 거 아닐까? 쌍둥핑? 원뿔 원핑. <laughs> 쌍둥핑은 못생겼다고? 잼민이들 싫어할 것 같다고? 음... 아, 남매핑! 남매핑 어때? 남매. 남매핑. 컹핑, 멍핑? 얘는 뭐야? 얘는 특징이 없는데요? 리본핑? 마법소녀핑? 똑까핑이 뭔데요? 이건 모르지. 이거 어떻게 맞춰? 에이, 똑까가 뭔데? 파티핑, 파티핑, 신나핑, 룰루핑, 까르핑, 포도핑. 어, 포도핑도 그럴듯해. 약간 얘 머리가 이렇게 땡글땡글하니까 좀 포도핑 이런 느낌도 나는 것 같고. 딴따라핑. <laughs> 파티핑 하기에는 좀 잼민이 감성이 안 맞을 것 같아요. 포도핑 하겠습니다. 아! 아! 아니 왜 얜 또 갑자기 정상적이야? 이건 진짜 무조건 패션핑 맞죠 여러분? 이거는 진짜 반박의 여지 없이 무조건 무조건 패션핑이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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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패션핑! 야! 야호! 드디어 맞췄다! 와! 와, 이게 뭐라고? <laughs> 척척핑? 척척핑 가겠습니다. 약간 척척 해낸다. 척척핑! 아! 아니 이 동사도 돼요? 아니 고척핑이 된다고요? 말이 안 되잖아! 아니 말이 안 되잖아요. 동사가 어떻게 돼? 이건 지금 우리 규칙을 어긴 거잖아. 우리 지금 명사랑 형용사 꾸밈말까진 됐는데. 고쳐핑 솔직히 귀여워서 잘 어울리는데 뭐가 자 완전 고철 같잖아요. 고... 얘, 얘 여왕핑. 아, 근데 여왕인데 옷이 좀 허름하시네? 공주도 아닌 것 같아. 공주님 옷을 안 입었잖아요. 다른 애들은 예쁜 옷 다 입혀놓고 얘만 왜 빨가벗겨놨어? 공주인데? 공주는 드레스 입혀야 되는 거 아니야? 엥?
공주팽이 맞네요? 근데 왜 공주 옷을 안 입혀줬지? 약간 옷 갈아입을 때 찍었나, 사진을? 세, 세 개 맞췄어. 세, 세 개. 아, 이게 뭔가 알듯, 알듯 틀려가지고 좀 아쉽긴 하다.